뭐 딱 보면 오디오랑 뭐 이런 거 전자제품 파는 데 같은데 여기 술이 판다고? 진짜 바로. <laughs> 뭐야? 형, 우리 아까 건너오다가 봤던 엄청난 육교 빅카메라 구경을 가야 되니까 이 육교를 이제 건너가야 돼요.
빅카메라는 대한민국의 하이마트 같은 전자양판점인데요. 처음에는 카메라로 시작을 했지만 점점 영역을 넓혀서 지금은 카메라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전자제품을 취급하고 있는데, 재밌게도 장난감과 식품, 주류, 서적, 음반 정말 많은 제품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형, 근데 빅카메라 왜 가는 거야?
혹시나 뭐 유명한 술이 있나 해서.
어?
야마자키나 뭐 히비키.
잠깐, 빅카메라를 가는 게 아니라 빅카메라 근처로 가는 거야?
다 팔어 거기.
빅카메라의 카메라 매장이 아니라 술이 판다고?
술도 팔고 뭐.
근데 육교 올라왔는데 와, 여기 육교가 몇 개야 이게? 내려가는 데가?
다섯, 여섯, 일곱.
저쪽도 있어. 출구도 많고. 근데 이거 되게 편하다, 육교 형. 형, 이거 다 고양이 찍으려고 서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전광판에 이제 고양이가 나오는데 고양이 보려고 서 있는 거잖아, 이게 다.
그치. 근데 저번에 찍었잖아.
찍었지?
또 찍게?
아니? 고양이가 궁금하시면 제 쇼츠 보시면 됩니다. 저 뭐지? 저 카트 저렇게 타고 다녀도 되는 거야?
아, 뭐 무슨 그게 있더라. 관광상.
아, 그래? 아, 이제 앞에 한복이 있구나. 저런 관광 상품이 있다고? 재밌겠네. 근데 어차피 빨리는 못 달리잖아. 형, 꼭 저런 호랑이 옷 막 이런 거 입고 타고 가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런가 본데.
자, 한 번 왔었다고 진짜 잘 찾아온다. 빅카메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모이데.
뭐 술 사러 가자 그래서 왔는데 술을 누가 사오라고 좀 부탁을 했대.
안녕하세요. 리크루트가 남는 리크루트. 알코올.
ああ、アルコール。ホース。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 가전제품 파는 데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여러 가지 다 파네, 층마다. 하이마트 온 느낌이다, 여긴 진짜. 뭐 딱 보면 오디오랑 뭐 이런 거 전자제품 파는 데 같은데 여기 술이 판다고? 진짜 바로. <laughs> 뭐야? 생뚱맞게 갑자기 중간에 술을 파네.
자, 형이 찾고 있는 게 야마자키? 맞아? 오, 여기 뭐 술 파는 데가 다 있냐, 이렇게? 아니, 누구 부탁으로 야마자키라는 술을 산다고 왔는데, 와, 술 종류 너무 많아서 뭐 찾기도 힘드는데? 근데 보니까 싼 술에는, 저렴한 술에는 뭐 도난 방지 장치 없는데, 약간 가격대가 올라가면 이렇게 도난 방지 장치가 돼 있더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비싼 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3,000엔대도 아니야. 4,000엔 넘어가면 이게 딱 붙어 있네. 3,000엔짜리 때까지는 없어, 다. 4,000엔 넘어가면 바로. 근데 술 가격은 한국보다 싸다고 하는데 저는 술을 잘 안 먹는 사람이라 또 솔직히 싼지 비싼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すみません.
山崎とか響きあります。
아,
やっぱり
야마자키는 없다는데? 야마자키는 없대요, 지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실패한 거야? 아, 그럼 또, 아, 구하기 힘든 거였어, 원래?
존나 구하기 힘들어.
인기 있는 술인가 봐요, 뭐, 야마자키라는 게. 뭐, 산 표시돼 있다고?
야마가 산이거든.
아, 야마도네?
<laughs>
<laughs>
한국 사람들이
약간 그거, 우리나라 뭐, 하이마트나 용산, 뭐, 테크노마트 이런 데 온 느낌.
그렇지.
딱 그 느낌이다, 진짜. 진짜 생뚱맞게. 가전제품 옆에 뭐 이런 게 팔어. 진짜 신기하다.
웬만한 데 비해서.
그러니까 가격도 아까 술값 보니까 형이 싸다며. 난 분명히 시계 판다고 해서 들어왔는데 들어오니까 이건 마트인데 또 여긴 참 독특하다. 보니까 카메라 뿐만 아니라 뭐 별게 다 파네. 아, 이제 또 여긴 시계야?
저번에 여기서 샀잖아.
저번에 저쪽 여기 아예 세이코인가?
예전에 산, 아니다. 아니야.
시티즌 요거 샀었어?
시티즈가.
아. 형, 우리 시계 보러 왔으니까 시계 보자, 시계. 형, 시계 보자고. 형, 이거 진짜 옛날 딱 그 옛날 그 왜 TV 옆에 거실에 있어야 될 법한 그런 분위기인데?
응,
갑자기 가격대가 확 올라가네.
이쪽 세이코도 가격 장난 아닌데? 67만
세이코가 이렇게 비싼 데 있었나?
67만 원 600 얼마라는 거야? 아니면 태고야 하나 갖고 있어.
야, 오메가는 또 하나가 차원이 틀리지.
아, 뭐냐, 가격.
400만, 200만, 390만.
야, 와, 씨. 시간 딱 하면 뭐?
그냥 올라가자.
스마트폰.
한계상이.
네, 저기는 토호시네마인데요. 토호시네마 맨 위에 보면 저렇게 고질라가 있어요. <laughs> 고질라 로드라고도 이 앞에 이렇게 써 있고, 가부키의 고질라 로드. 네, 토호시네마 옆에 고질라 로드라고 하는데, 토호시네마 맨 위에 고질라 빼고는 고질라가 안 보이는데 고질라 로드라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고질라 축제를 하나 여기서? 형, 여기 또 있어.
또 있다. 가라오케. 이놈의 가라오케를.
이 파란색 간판 가라오케는, 야, 오늘만 형 한 3개, 4개 본 것 같지 지금.
네다섯, 네 개?
와, 뭐 이렇게 많어 이거? 이거 뭐 체인으로 운영하는데요? 뭐 이렇게 많어? 일본 사람들 노래방 좋아하나?
야, 가라오케가 노래방이 일본에서부터 시작됐는데.
근데 아까 보면 가라오케가 그 빌딩 하나 전체 다 쓰고 있었잖아. 장사가 그렇게 잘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 가라오케를 좋아하나? 노래방을 좋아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 또 내가 잘못 봤나 그랬어. 여기 또 있어. 여기 있고 여기 또 있고. 도대체 저 가라오케는 도대체 <laughs> 지점이 몇 개일까요? 오늘만 몇 개를 보는 거야. 잠깐 이 주변 걸어 다니는데. 근데 대부분 되게 커요. 몇 개 층을 이렇게 막 쓰는데, 신기하다. 좀 그것도. 노래방을 몇 개 층을 쓴다. 거의 뭐 빌딩 아까 하나 쓰는 데도 있었잖아요. 이따가 기호 만나면 물어봐야지. 저 유명한 데냐고. <laughs> 자, 이제 아침 먹고 이제 호텔로 잠깐 구경하면서 돌아가고 있는데, 가다 보니까 무슨 고구마랑 밤 축제 뭐 이런 걸 한대요. 고구마랑 밤 축제 이런 걸 한다 그래서 한번 또 궁금하잖아. 놀러 왔으니까.
아, 지금 오쿠보 공원에다가 이 맹글어서 이 축제를 하나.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드링크 티켓 이런 걸 여기서 사나 봐. 티켓 사고 막 하나 봐. 나는 1000엔 해갖고 300엔짜리 두 개랑 200엔짜리 두 개 이렇게 해놨어. 밤과 고구마 축제니까 이제 밤이랑 고구마 하나씩 사가 볼까? 사갖고 먹어보자. 궁금하잖아. 밤 하나 사고 고구마, 형, 밤 고구마 하나씩 사면 되겠다. 형 저거 맛있겠다. 저 위에 크림 올려주는 거 800엔짜리.
800엔.
일단 근데 밤이 먹고 싶었는데 밤은 준비 중이고, 그러면 일단은 얘를 먹어야겠는데? 얘 먹자. 근데 1000엔은 웬만하면 맞추고 싶은데.
그러니까 200엔이 남잖아, 그래.
그래갖고 고구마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먹고 싶었는데, 그건 200엔을 더 바꿔서 마탕을 한번 먹어볼까?
그러던게?
그러면 우리가 지금 800엔짜리 먹을 거니까, 그러면 티켓 4개, 이거 4개 사라는 건가? 이거를 4개 사라는 건가? 식권? 아니, 우리는 당연히 금액대별로 이렇게 눌러갖고 그냥 저 금액 맞춰서 사는 건 줄 알았더니 밑에 걸로 샀더니 only drink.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걸 먹고 있어요, 강제로. 아, 우리는 여기 있는 거 사면 저 금액에 맞춰서 이걸 4면을 먹는 줄 알았더니 이 아래 걸로 사면 음료수밖에 못 먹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 이걸 들고 있어요, 지금. 어쩔 수 없이 사서 하고 이걸 다시 샀어요, 지금. 뭐 800엔은 이거 4장 사고 해갖고. 자, 이제 사러 갑시다. 800엔짜리 고구마가 먹고 싶어 갖고 아, 이거구나. 이거 달라고 했습니다. 이거. 요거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꿀도 올라가고 할 것 같아서 되게 맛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맛있겠죠? 청결하다. 진짜 주방은 진짜 청결해요. 그냥 왠지 모르게 동네 그 축제하는 느낌이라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냥 외국인들 조금 보이고 현지인들 조금 보이고. 아, two spoon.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이야. 요거 샀는데 그림하고 조금 틀리네. 형, 그림하고 많이 틀리네. 일단 이거 사왔거든요. 고구마에 뭐지 이게? 치즈는 아닌 것 같고 버터.
뭐? 뭐?
그냥 나는 생크림 올려주는 건줄 알았는데 버터네.
근데 이거 또 버리는 거 어디다 버리는 거야, 나중에.
쓰레기통은 다 있겠지 당연히. 한번 먹어봐야지 또.
어, 개 차갑다.
나는 되게 뜨겁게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차갑다. 아니, 뭔가 잘못된 축제 같은데.
야, 겨울에
이렇게 해갖고
뜨거운 게 아니라 차가운 거라.
맛은 있어요.
맛은 있다.
맛은 있는데 이거 뜨겁게 줘야지 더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겁나 차갑게 주네. 우리가 상상했던 거는 군고구마 같이 김 모락모락 나는 거에다가 딱 그림은 딱 그거였거든.
그렇지, 그렇지. 저 딱 그림이 고구마처럼 생겼잖아.
와, 근데 냉동인데?
고구마 맛있는 게,
냉동은 아니고 냉장인데, 냉장? 근데 고구마 맛있다. 고구마는 진짜 달어.
내가 계속 먹는다는 건 맛있다는 뜻이야.
맛은 딱 먹고 넘어가 이러잖아.
고구마 맛있다. 근데 좀 진짜 뜨겁게 졌으면 진짜 최고였을 것 같다.
マイレのイベントやってて、参加が無料で、景品洗剤も らえ るやってるんで、よかったらご参加ください。
뭐 이벤트 하나 봐.
はい。
아, 우리 뭐 먹은 거 보고 왔구나. 티켓당 1회 참가할 수 있대. 그리고 시간이, 아, 형 그냥 가서 바로 참가가 되네.
뭐 그래? 뭐 어떻게? 뭐 넣는 거야?
그런가 봐. 가서 나 참여하겠다 그러면 할 수 있나 봐.
말.
이벤트 먹었더니 이걸 하나 주더라고. 아저씨가 와갖고, 아니 저기 하고 우리도 한번 가보려고 이벤트를 받았거든요. 하고 이벤트를 하는데, 오, 그래갖고 한번 해보려고.
あ、やりますか。
はい。何をイベントですか？
はい。あ、これ、ボール3回投げてもらって、
뭔가 하나 봐.
3回。
はい。で、お使いの携帯会社さんの、穴の中に入ったら好きな景品一つ、そう。
아, 어디서?
ここから。
여기서? 아, 던져 놓으면 뭐 준다?
で、ちなみに携帯ってどこ使ってます？ au、ドコモ、ソフトバンク、その他。
저는 상품이 틀리대.
아, 넣어봐, 넣어봐. 뭔가 넣어봐. <laughs> 아이가.
ソフトバンク。おー、すごい。
오,
ああ。
오, 두 개나 넣었어. 오, 대박. 뭐 주는 거야?
ちなみに お使いの携帯会社さんってどこです
私たち観光地区人でけど、
か？あ、韓国の方々。
はい、ありがとう。
이거 받은 거야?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오, 이거 받았어요. <laughs> 재밌네. 물티슈 필요했어, 안 그래도. 여기 방가 고구마 축제 왔더니 하여튼 뭐 티켓 받아갖고 했는데 하여간 뭐 받았잖아. 난 저거에는 자신 없다.
아, 저 만약 소프트뱅크나 도코모 뭐 그 통신사하고 뭐 그 통신사 쪽에 뭔가 줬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아까 형이 도코몬가 뭔가 들어갔거든? 근데 우리는 통신사 그런 거 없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못 받는 것 같아, 우린.
뭐 그래서 <laughs> 그냥 만만한 씨.
우리는 뭐 여기는 아니니까. 하여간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고구마 하나 사 먹고 물티슈 받은 거야, 우리.
야, 12,000원, 12,000원짜리 물티슈야 이거.
형, 12,000원짜리라냐. 2만 원 썼어.
아, 그거 아까 그거는 제대로 먹은 거니까 빼야지.
그래.
800엔.
그러면 음료수는 뭐 강제로 먹은 거니까 12,000원짜리 물티슈네.
1,200엔은 완전히. 야, 하나 6,000원짜리야.
<laughs> 그래도 이게 또 우리끼리 돌아다니니까 요런 재미 있네. 안 그래? 젠장 12,000원짜리. 12,000원짜리 물티슈라. 아이씨, 진짜.
재밌다 그래놓고 너 나중에 밤에 울라 그러지.
지금 울고 있다, 이씨.
12,000원 이러면서.
지금 울고 있어.